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은 고급 사활로 세 문제를 준비했고요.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, 흑으로 백을 잡아야 돼요. 어디부터 두어야 할까요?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모양을 보니까 요 흑 두 점이 단수가 되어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거를 일단 살리는 걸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이걸 그냥 살리면 백이 왼쪽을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왼쪽에서 두 집이 만들어지죠. 즉 흑은 요 가운데 네 점밖에 못 잡아요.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돌까지 다 잡기 위해서는 이 두 점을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요 왼쪽 집을 만들지 못하도록 방해를 해야 될 텐데요. 어디가 정답일까요? 사실 백이 집을 만들지 못하게 방해하는 자리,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자리가 있죠. 어디냐면 바로 이 단수 한 방이에요. 단수를 치고 백이 이어주면 그때 오른쪽을 살릴 수가 있어요. 또 백이 두 점을 잡는다면 그때 왼쪽에 한 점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죠. 이 백은 두 집을 만들 수가 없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단수를 땅 치게 되면은 너무 쉽게 풀릴 것 같은데요. 문제는 백이 이렇게 패로 버틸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이제 문제죠. 자, 패가 나니까요. 자, 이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잡으려면 어디를 두어야 할까요? 그냥 잡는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문제의 정답을 바로 알아볼게요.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. 자, 뭐냐면은 이 자리 흑이 그냥 이었을 때 막으면서 단수가 되고 두 집이 만들어지니까 이 궁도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젖히는 걸 생각을 하는 거죠. 백이 따내면 여기 다시 되따내면서 집을 없앨 수가 있잖아요. 왼쪽에서는 두 집이 안 나고요. 그런데 1번으로 그냥 젖혔을 때 백이 왼쪽에서 단수를 치게 되니까 흑이 어떻게 못하는 거죠. 근데 이 단수를 못 치게 만들고 무조건 백에게 이 두 점을 따먹도록 강요를 할 수만 있다면 이 백을 잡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 수가 바로 먹여치기가 되는 거예요. 자, 흑이 먹여치기를 들어갔을 때 백이 이 한 점을 따낸다면 이제는 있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요 젖힘수를 둘 수가 있어요. 왼쪽 단수를 못 치죠. 1, 2번의 교환 때문에 이 자리가 자충이 되는 거고요. 결국 백은 두 점을 따낼 수밖에 없고 흑이 되따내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다시. 그래서 흑이 먹여치기를 들어갔을 때 백이 왼쪽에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고요. 오른쪽에 있는 두 점을 잡는다면 그때 흑은 한 점을 잡고 백을 전체 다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오늘 이 문제 정답 수순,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잡기 위해서는 어디예요? 바로 먹여치기. 이 먹여치기가 필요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자, 첫 번째 문제 정답 수순 여기까지 알아봤고요. 다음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.
자, 오늘 두 번째 문제는 실전에 정말 많이 나오는 그 정석 형태에서 나오는 사활의 모습이에요. 어떤 정석 형태인지 이거 대충 감이 오시나요? 바로 이건데요. 흑이 요 화점에 <clears throat> 있을 때 백이 날일자 걸침을 하고 흑이 한 칸으로 협공을 하죠. 그때 3-3을 들어가면서 나오는 모양이에요. 이 모양이 어떤 정석인지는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먼저 이 백을 잡는 수를 찾아볼 거고요. 이 형태는 바깥쪽의 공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져요. 여기에 공배가 하나가 비어 있을 때, 그리고 또 하나가 더 비어 있을 때, 하나 비어 있을 때, 두 개 비어 있을 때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. 먼저 공배가 꽉꽉 채워져 있는 상황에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. 자, 백을 잡는 급소자리 한 방 한번 찾아보세요. 첫 수가 어렵지 않을 거예요. 모양의 급소가 딱 있거든요. 자, 어디냐면 정답 바로 갈게요. 이 문제 정답은 바로 이 자리 치중이에요. 자, 보통 사활에 기본하면 궁도를 줄이죠. 자, 근데 이 문제는 이렇게 위에서 치려고 들어가면 육궁도 형태가 나오면서 사는 거예요. 오른쪽에서 더 이상 계속 궁도를 줄이고 들어와도 백이 그냥 이어주고 나면 이제 곡사공의 형태로 완벽하게 살아가죠. 또 1번으로 이 오른쪽에서부터 젖히더라도요, 백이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곡사공을 바로 만들어요. 이거 단수를 치면 이 왼쪽을 막아도 사는데 두 점을 그냥 이어도 살아요. 왜냐면 흑이 더 이상 밀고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. 결국 흑이 이걸 이어야 되고 백이 단수치고 이을 때 두 집이 만들어지죠. 그래서 그냥 궁도를 줄이는 것들은 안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백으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받아주는 거. 보통 끝내기 장면에서 되게 많이 두는 수인데요. 지금은 이 빈 삼각을 두게 되면 흑이 한 칸을 뛰면서 백이 끊을 때 단수까지 백을 제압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3번에 한 칸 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백이 이렇게 요 자리를 지키게 되는 거죠. 어쨌든 살아가게 되죠. 그러니까 흑은요, 다른데 어디 다 뭘 둬도 안 돼요. 붙여서 넘어가는 것도 백이 한 칸 톡 띄어버리면은 이을 때 맞고 곡사공으로 사는 거고요. 그래서 흑의 정답 수수는 딱 하나, 바로 요 자리가 되는 거예요. 이거를 뒀을 때 백이 뭐 이런데 이런데 두게 되면은 밑으로 넘어가죠. 왼쪽 막아봤자 하나 옥집이니까 두 집이 안 나요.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받아주는 게 이 위에 뚫고 나오는 약점, 그리고 오른쪽 넘어가는 약점을 동시에 지키는 수가 되는 건데요. 자, 아까처럼 젖히는 이 수, 이 자리에 돌이 왔을 때 끊을 수가 없죠. 이렇게 백이 잡히죠. 이렇게 해서 이 1번의 치중 한 방으로 딱 끝나는 모습이에요.
되게 간단하죠. 첫 수만 발견하면은 그 다음에는 어려울 게 없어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요거는 이제 많이들 되게 쉽게 푸셨을 것 같은데요. 이제 요번에 공배가 하나가 비어 있을 때 이때 한번 볼게요. 자, 먼저 그 전에 이 모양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한번 배경 설명 간단히 드릴게요. 자, 화점에 날일적을 침하고 협공을 해요. 이때 3, 3을 들어갔는데 보통은 여기를 막죠. 그런데 이 위쪽에 왼쪽에 흑돌이 있을 때는 이 아래쪽을 막는 게 아니라 이 넓은 쪽을 막아요. 그리고 넘어가고 뻗고 이렇게 해서 정석 형태죠. 옛날에는 이 정석으로 제일 많이 뒀지만 이제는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사실 이렇게 뻗으면서 요 아까 그 정석이 많이 안 쓰이는데요. 어쨌든 뭐 가장 기초 정석 중에 하나예요. 이 모양에서 나중에 흑이 이 왼쪽을 젖혀 있고 그 다음에 백이 손을 빼서 또다시 이 오른쪽까지 갖다 붙이고 백이 이렇게 뻗어서 살자고 했을 때 나오는 형태예요. 오늘 문제도는 여기가 꽉꽉 다 채워져 있었던 거고 정석 형태에서는 보통 공배가 두 개가 비어 있죠. 자, 이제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아까처럼 이렇게 공배가 꽉꽉 채워져 있을 때는 백이 잡혀요. 공배가 하나가 비어 있을 때는 패가 나고요. 공배가 두 개가 다 비어 있을 때는 백이 살아요. 자, 그럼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. 공배가 하나 비어 있는 상황에서 백을 잡으러 가는 자리, 급소 자리는 똑같겠죠. 바로 이 자리가 급소가 되고요. 여기서 백이 이렇게 빈 삼각으로 받아주게 되는데 아까랑은 다르게 이걸 젖혀서 단수를 칠 수가 없어요. 공배가 하나가 더 비어있기 때문에. 그쵸? 그럼 이렇게 3번으로 더 받자 어차피 백을 잡을 수가 없고 결국은 흑이 해야 되는 자리는 이 왼쪽 5번 자리거든요. 치중을 가야죠. 뭐 그냥 끊어가는 수들은 단수 맞아서 백이 사니까요. 결국 요걸 치중을 가야 되는데 백이 이었을 때 흑이 같이 이어야 되고 백이 여기를 두면서 빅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냥 살아버리니까 안 되죠. 그래서 흑은 빅이 아니라 패라도 만들자고 백을 잡자고 하는 거예요. 자, 패를 만드는 수순 바로 정답을 보여드리면 여기서 끊어갈 거예요. 자, 백이 이 단수를 치게 되는데 이때 이렇게 패로 버티는 거죠. 요 패 싸움을 하는 거예요. 만약에 백이 패를 안 하고 그냥 단수를 쳐서 흑을 잡자고 한다면 흑이 꽉 이어서 모자사공이 되니까 곤란하죠. 그래서 백은 6번으로 무조건 이 한 점을 따내고 패싸움을 해야 돼요. 이게 이 장면에서 흑백 최선의 수순이 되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볼까요? 첫 수는 똑같고요. 그 다음에 끊고 칠 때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게 최선이에요. 만약에 여기서 백이 4번으로 이 한 집을 먼저 만든다면 이때는 이제 젖히고 막을 때 단수를 땅 쳐요. 그럼 이을 수가 없는 상태, 촉촉수가 걸리면서 백이 잡히겠죠. 그래서 4번은 둘 수가 없다는 거. 자, 여기까지 패가 만들어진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 공배가 두 개가 비어있는 이러한 장면, 보통 요 정석 형태에서 많이 나오니까 이 상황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번에도 첫 수는 똑같아요. 자, 그리고 백이 이렇게 받아주죠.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? 아까 제가 산다고 그랬나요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백이 살아요. 이거는. 대신에 두 집은 안 나고 빅이 되는 거예요. 자, 요거 끊고 단수치고 이렇게 패가 아니에요. 왜냐면은 이번에 공배가 더 비어있기 때문에 끊었을 때 백이 한 집을 만들고 젖히고 막고 단수치고 있고 백이 다 그냥 받아줘도 돼요. 아직 여유가 있죠. 그러니까 3번짜리 끊어봤자 백이 그냥 두 집을 만들게 되죠. 그래서 결국 이 장면에서 흑은 이렇게 치중을 들어가게 되는 거고 백이 이을 때 이걸 이어요. 그러면 백은 여기를 막거나 이 아래쪽을 내려 뽑거나 하면서 빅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. 두 집을 만들 수 없지만 그래도 빅으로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이런 모양이 만약에 나온다 하면은 정말 급한 상황이 아니면은 요거를 꼭 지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정말 큰 자리 다른 데 조금이라도 더 큰 자리를 둘 수가 있는 거니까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공배가 두 개 있을 때는 빅, 공배가 하나만 남아 있을 때는 패, 그리고 공배가 다 채워져 있을 때는 백이 잡힌다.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아시겠죠? 실전 형태 사활 이런 게 되게 중요해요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문제도 조금 난이도가 있는데요. 모양 한번 잘 보시고 이 백을 잡는 수 찾아보세요. 자, 저는 설명 바로 드릴게요. 자, 지금 일단 모양을 보니까 백이 이 가운데 한 집 만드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아래쪽 한 집을 더 만들면서 두 집이 나죠. 또는 백은 이렇게 젖혀서 뻗기만 해도 칠궁도 형태로 너무 쉽게 살아요. 그래서 흑은 일단 이 아래쪽에서 백이 집을 만들지 못하도록 선수로 두 집을 부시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위쪽을 가야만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즉 이거를 그냥 놔두시면은 백은 젖혀서 사는 거고, 그냥 단순하게 이 아래쪽을 젖혀서 이으면 백은 또 위쪽을 둬서 두 집이 나죠. 어떻게 해야 이 밑에 집을 선수로 없앨까요? 자, 아마 이 장면에서 이 백을 잡는 수로 가장 많이 생각하시는 수가 아마 이 자리가 아닐까 싶어요. 치중을 먼저 가서 백이 받아주면 그때 이렇게 가서 백을 잡지 않냐 이거죠. 젖히고 뻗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육궁도 형태, 요 자리가 급소인데 끊어버리면 두 집이 안 나죠. 뒤에 메워지면은 이거 밑에 비가 아니고 그냥 삼궁도로 죽으니까요. 자, 그런데요. 흑 1번 자리 치중 갔을 때 백이 있지 않죠. 백은 그냥 왼쪽을 막아요. 그 다음에 3번, 4번 양쪽 맛보기로 살게 되는 거예요. 이 흑 한 점 어차피 못 살아가죠.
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조금 급소가 조금 특별한 자리가, 그 특별한 위치에 있는데요. 정답은 바로 여기. 바로 보여드려요. 자, 이걸 갖다 붙여요. 그럼 이제 백은 왼쪽을 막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렇게 선수로 활용을 하시면 안 돼요. 이거는 백이 이렇게 젖혔을 때 이제 요 5번, 6번 맛보기로 두 집이 나요. 그래서 3번으로는 입구자를 두는 거예요. 입구자를 두게 되면 다음에 환격이 있기 때문에 백이 이을 수밖에 없고요. 여기서 가운데 한 집 없애죠. 그 다음에 백이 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. 단수쳐도 이어서 3궁도, 먹여쳐도 따내고 단수쳐도 있고 모자 사궁, 죽는 궁도가 계속 나온다는 거. 자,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 정답 수수는 바로 요 자리를 갖다 붙이면서 해결을 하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다른 자리들은 전부 다 한 칸을 톡 뛰는 게 선수 활용이 되기 때문에 다 안 돼요. 이런 자리들도 전부 다 한 칸 뛰는 게 선수가 되고 두 집을 만들 수가 있고요. 자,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